책상에 앉기 싫을 때 발생하는 지루의 마크입니다.
공부를 시작하고 3일만 열심히 할 때 나타난다는 안 할래 30도 각도입니다.
잠깐 엎드려서 쉴까 하다 잠들었을 때 침이 흘러나와 발생하는 triple Z 현상입니다.
여러 가지 증거들을 종합해 봤을 때 공부가 습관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빨리 웅진씽크빅 공부방으로 이동!
주 5일 전과목 매일학습 프로그램은 물론 수준별 1대1 맞춤 콘텐츠와 연령별 독서논술 프로그램까지 제공해주니까 가장 나다운 공부습관 안 생길래야 안 생길 수가 없겠죠? 웅진씽크빅 공부방.